여러분, 저 하고 싶어요. 하고 싶다고요. 권장하고 싶다고요. 제가 뭘 권장하고 싶냐고요? 번역기는 원문 번역을 하는 거죠. 그런데 보고서나 발표로 쓰려면 잘 읽히는 번역투가 필요해요. 영어 원문은 수동이 많아요. 그래서 누가 했는지를 안 쓰거나 뒤에 붙이고 생략하기 쉬워서 한국어로 번역하면 주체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한국어 고유의 자연스러운 서술 방식으로 고쳐 쓰는 기준을
예시로 들어 정리해 드릴게요.
그 전에 기본 이론 설명부터. 여러분, 피동과 사동이 뭔지 아시죠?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하면 피동은 주어가 다른 힘에 의해 동작을 당하는 것이고 사동은 주어가 남에게 동작을 하도록 시키는 거예요.
피동의 좋은 쓰임은 사건, 상태, 자체를 요약하는 거예요. 관찰의 현상 후 통계 결과 등. 고쳤을 때 행위자, 책임, 절차가 핵심인 문맥이에요. 보고서, 실험 과정 설명 등.
예시 영문 첫 번째. The procedure was conducted in three steps.
번역 문제 절차가 세 단계로 수행되었다. 행위자 미표시. 권장. 연구팀이 절차를 세 단계로 진행했다. 이유, 누가 무엇을 했는지 앞에서 밝혀야 절차, 책임이 드러나요.
두 번째 영문 예시. The results were reported as significant.
번역 문제 결과가 유의미하다고 보고되었다. 보고 주체 불명. 권장. 연구진이 결과가 유의미하다고 보고했다. 이유, 판단, 보고의 주체 표면화로 신뢰성 올라가요. 다음으로 사동이 문제되는 경우는 하게 하다의 시키다를 습관적으로 쓰면 문장이 딱딱하고 우회적이며 의미 지시 요청 후 허용 의 강제의 뉘앙스를 흐려요.
첫 번째 영문 예시. The instructor made the students redo the task.
번역 문제 교사가 학생들이 과제를 다시 하게 하였다. 사동 과잉, 우회 표현. 권장 강제 의명령 교사가 과제 재실시를 지시했다. 권장 의무 부여 교사가 과제 재실시를 부여했다. 이유, 한국어는 구체 행위 동사 지시 요청 후 부여가 명확하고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1. 행위자 책임이 핵심. 피동 말고 능동으로 주체 앞쓰기. 2. 사건 상태 요약. 피동 유지가 깔끔. 3. 절차, 보고, 정책 문장 누가를 반드시 드러내라. 4. 사동 보이면 지시, 요청, 허용, 위임 중 뉘앙스에 맞는 동사로 바꿔라.
다만 모든 피동을 없애라는 뜻은 아니에요.
자연현상 관찰, 보고, 상태 기술처럼 행위자보다 사건 자체가 전면에 와야 할 때는 피동이 자연스러워요. 이상이 관찰됐다. 사례가 보고됐다. 반대로 결과, 주장, 조치를 전할 때는 누가 무엇을 했다를 앞세운 능동이 이해도와 신뢰도를 높여요.
이렇게 영어 원문은 수동형이 자꾸 이것이 번역에 그대로 들어오면서 자연스러운 해석이 안 돼요. 유유. 한국어 독자는 행위자와 결과를 빠르게 알고 싶어 해요. 피동 사동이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쓸 자리와 안 쓸 자리를 가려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무주어 피동을 남발하면 오히려 책임 주체가 가려져 신뢰가 떨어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